엊그저께가 입추였던 것 같아요. 보니까 입추면은 뭡니까? 가을로 들어섰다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는 저희 동네, 그냥 동네 공원이에요. 저쪽에 바라보이는 아파트에 제가 살고 바로 앞에. 그렇죠. 말복도 지나고 이제 말복도 지나고 그렇습니다. 하늘은 파랗고, 이제 하늘을 보니까 가을이 온 것 같네요. 가을 하늘, 그죠? 전형적인 가을 하늘인 것 같습니다. 어제는 문을 조금 닫고 잤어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새벽녘이면 춥더라고요. 참 날씨가 어찌 이리도 아무리 좀 지구온난화가 되고 막 날씨가 지 맘대로 춤을 춰도 참 이 계절의 변화는, 그죠? 참 정확한 것 같아요. 고윤숙님 안녕하세요. 고윤숙님 전주시구나. 저도 고향이 전주입니다. 고윤숙님, 이게 배롱나무예요? 하얀색인데? 이게 흰색 배롱나무예요? 그렇구나. 다 잘 아시네요. 나만 몰랐네. 아까 알고 보니까 이 흰색 꽃도 배롱나무랍니다. 배롱나무. 아, 그러네요. 보니까 줄기가 배롱, 이거네. 똑같네. 오우. 이거 봐요. 이게 지금 껍질이 벗겨져서 떨어진 거예요. 흰색 꽃은 참 귀한데요. 그런가요? 이거 보세요. 이 매끈한 이거 보세요. 지금 껍질들이 다 떨어져 나갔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샥 박피가 흰색. 와우. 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떨어져 나가요. 껍질이 이렇게 벗겨지는군요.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벗겨지는군요. 저기서. 아, 그러니까 배롱나무가 확실히 맞네요. 흰색 배롱. 맞아요, 로터리님. 아, 오늘 확실히 알았네요. 흰색 배롱도 있다는 거.
이렇게 자세히 보면 배롱나무 맞네요. 이게 색깔만 빨간색으로 바꾸면 딱 배롱나무네요. 그런데 얘는 왜 좀 나무 줄기가 색깔이 붉지? 고동색 같은. 아하, 떨어져 나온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껍질이 벗겨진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이 색깔이 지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그죠? 지금 이런 색깔이고, 이제 이것이 조금 더 이제 그 풍파를 거치면, 바람도 맞고 비도 맞고 이렇게 풍파를 거치면 하얀색으로 바뀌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얀색으로. 특히 비 올 때 보면 굉장히 좋은데, 이 배롱나무 그 이파리가, 아니 그 꽃도 이쁘지만 전 줄기가 참 매력적이에요. 이게 배롱나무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여기 보세요. 와, 이게 느낌이 굉장히 굉장히 단단한, 그리고 와, 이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이렇게 샥 꺾어 올라가잖아요. 그죠? 벗겨지면서 성장한대요. 맞아요. 그래서 이것을 피박나무라고 그랬나? 박피나무. <laughs> 피박나무. <laughs> 피박나무. 박피나무인가 그러죠. 이런 거. 가까이 보면 이게, 예. 아, 이게 어렸을 적에는 그렇지 않은데 자라면서 껍질이 벗겨지면서 성장을 하는군요. 아, 모든 성장에는 고통이 따르나요? 껍질을 벗겨가면서. 김익수님, 간지럼나무 어렸을 적 초딩 때 건들면 울었죠. 뭐야? 뭔 간지럼나무야? 자, 그리고 또 여기 보세요. 이걸 찍었네요, 제가. 자, 여기 보세요. 와, 대박이죠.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와, 이거 대박이지 않나요? 와, 이 느낌.
이게 굉장히, 이게 특히 비가 올 때는 있잖아요. 뭐 신선 지팡이, 그죠? 신선 지팡이 같기도 하고. 에? 원순애님, 간지럼나무가 뭐라고요? 배롱나무가 간지럼나무라고요? 아, 이것도 좋죠. 이렇게 꼬아져 올라가는 것이, 아, 배롱나무가 간지럼나무구나. 이 느낌 보세요. 이 느낌. 이게 배롱나무의 어떤 그 강건한 그 근육 같잖아요. 남자 근육 같기도 하고. 이렇게, 그죠? 근육 같은 거 보세요. 다른 나무는 이런 거 없거든요. 줄기를 건들면 나뭇잎이 흔들려서 그래요. 아, 김익수님. 간지럽히면 간지럼을 탄데 흔들린다고. 아, 어디 간지럽혀보자. 안 흔들리는데? 가만히 있어봐. 좀 흔들리나? 어디? 이렇게 간지럽히면. 아, 좀 흔들린다. 아, 석촌님, 안녕하세요. 아, 저건 내가 간지럽혀서 그런 게 아니라 바람이 불어서. 아, 근데 어쨌든 저는 그때 비 올 때 한번 여기서 찍었는데요. 기가 막혔습니다. 여기서 느낌이. 아, 이 느낌을 좀 표현하고 싶었거든요. 와, 우와. 근데 또 이런 거 보면 마치 또 그 여자 느낌도 나요. 이게 꼭 남자 느낌도 있지만 여자 느낌도 나거든요. 이렇게 샥 매끄럽게 올라가는, 어우, 좋습니다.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아, 그래서 간지럼나무. 이것도 보세요. 굉장히 이쁘거든요, 지금. 나무 껍질. 아니, 보통 나무하고 비교를 한번 해줘. 여기, 이게 보통의 나무입니다. 이게 보통의 나무예요. 이거 보세요. 어우, 정말 꺼끌꺼끌 해가지고. 이게 나무입니다. 이게 보통의 나무예요. 자, 이거하고 보세요. 이거 얼마나 못생겼어요. 아, 미안하다. 이거 무슨 나무야? 소나무. 그죠? 이거 소나무인데, 이거 보세요. 꺼끌꺼끌하고 그냥 투덜투덜하고 그냥 보세요. 얼마나 못생겼는지. 아, 미안하다잉. <laughs> 얘도 <laughs> 지금 비교를 하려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그죠? 비교를 하려니까 어쩔 수가 없다. 미안하다. 근데 얼마나 못생겼어요. 이렇게 피부 여기 보세요. 그치, 이러니. 어우, 정말. 어우. 근데 얘 간지럼나무를 보세요. 참, 와, 배롱나무. 느낌이 굉장히 그 있잖아요. 특히 이렇게 막 이렇게 반듯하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싹 구부러져서 올라가는 이런 느낌도 상당히 좋습니다. 하얀색 배롱나무 좀 이따가요. 자, 이렇게 샥. 어우, 멋있어. 아주 굉장히 단단해요. 이거 보면 와, 이렇게 깨끗한 거 보세요. 깨끗한 느낌. 그치? 마치 이영의 백옥 같은 피부를 보는 것 같은. 물구나무 섰네요. 야, 이런 느낌. 여기 보세요. 여인의 속살을 더듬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느낌이 좋아요. <laughs> 느낌이 좋아요. <laughs> 여인의 속살을 더듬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약간 야한 표현이긴 하지만 원순애님 말씀입니다. 이거 여인의 속살을 더듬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느낌 참 좋아요. 이 느낌이, 아, 특히 그 비 올 때 있잖아요. 비에 이게 딱 젖으면 이게 막 반짝반짝 빛나거든요. 이게 비를 맞으면 막 반짝반짝 빛납니다. 이게 매끄럽고. 굉장히 멋있죠. 그래가지고 제가 그 한 1, 2년 동안 그 비 올 때마다 이렇게 얘를 배롱나무 줄기를 담으려고 막 비 올 때만 여기를 나와가지고 찍었었던 그런 경험이 있네요. 참 멋지죠? 이렇게 샥 올라가네, 이렇게.
어쨌든 배롱나무 꽃만 찍지 마시고요. 이렇게 나무 줄기를 한번 표현을 해보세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 명옥헌의 그 나무 모양도 굉장히 멋있어요. 그 배롱나무가 좀 오래됐을 때 있잖아요. 오래되면 이게 더 굉장히 단단해지면서, 그죠? 단단해지면서 모양도 이렇게 이렇게 구부러져 올라가고, 그러면서 굉장히 좀 멋스럽거든요. 굉장히 오래될수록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비교해 보니까 일반 나무들은 진짜 겁나게 못생겼네요. 보세요. 이게 일반 나무입니다. 아, 은빛여울님, 인테리어에 많이 활용하죠. 공간장식. 숲이가 <laughs> 도토리님 안녕하세요. 아, 꼭 그런 거잖아요. 일반 이게 사람들하고 꼭 저기 아이돌 보는 아이돌하고의 어떤 그런 거 같잖아요. 아, 그러고 보면 이런 모습도 나네. 나야 나. 제가 이런 모습이네요. 제가 이런 모습, 평범한 모습 같은 거래요. 배롱나무하고. 아, 정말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겠다. 이거 봐요. 비교되시죠? 이게 이 줄기의 느낌입니다. 이게 배롱나무의 이 줄기의 느낌. 아우, 굉장히 깨끗하면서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나요? 아, 이거 보세요. 우와, 와, 이렇게 보세요. 아, 이런 구도로 담았을 때 어떤 배롱나무의 그 나무의 그 매력적인 느낌이 살아나지 않나요? 살지 않나요? 아, 그죠? 그죠? 이거 보세요. 아, 이 느낌 좋아요. 이렇게 따라가면서 이 느낌이 장난 아니네요. 자, 와, 좋다. 오, 이거 대상감인데? 와, 멋지죠? 이렇게 담아도 굉장히 멋지네요.
근육남 남성, 근육질 남성 같기도 하고요, 윤슬님. 또는 한편으로는 굉장히 신비스러운 여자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느낌이요. 제가 한 2년 동안을 배롱나무 꽃은 안 보고 이 줄기만 보면서 사진을 좀 담아봤거든요. 자태, 그쵸? 대단합니다. 자, 오늘 제가 어쨌든 배롱나무, 뭐 꽃이야 뭐 많은 분들이, 어우, 여기 보세요. 이렇게 얼마나 깨끗한지 한번 보세요. 배롱나무가 참 아름답죠. 꽃만 아름다운 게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이게 줄기입니다. 이 배롱나무의 줄기. 와, 진짜 깨끗하지 않나요? 꼭 백옥 같은 살결 같잖아요. 와.